하기 전에 이랬었잖아. 얘가 이렇게 얘가 클 수 있는 요 공간을 좀 마련을 해줘야지 크지.
잘했네.
응.
솜씨 좋다.
좋지.
안녕하세요, 소풍온입니다. 저희 김장무와 알타리무를 심은 지가 한 이제 3주? 3주가 돼가요. 이게 다 보면은 이렇게 무럭무럭 너무 잘 자랐어요. 어이, 방아깨비? 갉아먹는 이놈도 또 날아다니네, 방아깨비. 여기도 이렇게 니모일을 이렇게 뿌려갖고 이렇게 관리를 했는데, 이렇게 구멍이 조금씩, 이거 얘가 벼룩벌레다.
톡톡이.
톡톡이?
응.
하여튼 이렇게 벌레가 이렇게 먹은 흔적은 뭐 구멍이 조금씩 뚫려 있는데,
음.
대체적으로 보면은 되게 깨끗하게 잘 자랐어요. 어디야 진짜야. 이게 깨끗하지?
이제 완전히 이렇게 안 생길 순 없어.
벌레가 없잖아.
음.
그래서 오늘은 얘가 한 20일 정도 크다 보니까 너무 이제 밀식되어져 있어서 알타리를 솎아주고, 그리고 이제 무가 뿌리가 안 보이게 흙도 이렇게 붓을 해주죠.
음.
북해준다고 하잖아요. 이렇게 흙을 덮어주고 그런 일을 하려고 이렇게 받아왔습니다.
음. 여기는 전뿌림을 잘했다. 솎아줄 게 없네.
줄뿌림을 했는데 고르게 잘랐지.
음.
좀 더 크면은
좀 더 크면, 어.
보면은 씨를 뿌렸는데 대가 땅에서도 이만큼 올라와 있어.
응. 그니까.
그러니까 얘가 금방금방 쓰러져.
그럼 북주기를 해줘야 된다고 하는데, 그 왜 이렇게 쓰러져서 하는 건가?
그러지. 이렇게 대가 약하니까 바람 불면 실이 넘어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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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바람 타면은 이게서 바람에 시달리니까 성장이 잘 안 돼.
음, 음,
성장이 더뎌. 그리고 시달리다 보니까 이제 또 뿌리도 곱게 곱게 못 뽑고 빨리빨리 못 뽑지.
음, 음. 아,
그래서 이게 고정을 해줘야 바람도 안 타고 바람 안 타게 이렇게 이제 곱게 해줘야 뿌리도 잘 뻗고 성장도 잘 되고.
음, 음. 이걸 자꾸 바람 타서 흔들흔들 하면은 성장에 지장이 있구나.
그래서 안 해주면은 또 계속 더 길어져서 얘가 누워버려.
음.
나중엔 아예.
아, 우리 저거 조금 컸던 거 그거 안 해주는 것처럼.
솎아 먹으려고 조금 놔뒀잖아?
응, 응.
그게 그것들이 이제 그러지.
그치, 뿌리가 이상하게 막 뻗었지.
지금은 얘가 흔들리지 않게만 미리 북을 해주고, 솎는 거는 조금 더 큰 다음에 이제 솎아줘야 될 것 같지?
지금 좀 놔두면은 이제 더 잘 크는 놈도 있고 못 크는 놈 있으니까 못 크는 놈 솎아주고. 조금 가물은 것 같다.
가물었다고?
응, 흙이 너무 말랐어.
비 왔잖아.
얘를 솎아줄 때 뿌리가 이제 많이 이렇게 자리를 잡아서 그냥 막 뽑으면 옆에 있는 애들까지 이렇게 막 뿌리가 흔들려서 좀 이렇게 잘 자라는 데에 지장을 줄 거예요. 그래서 얘를 막 뽑지 않고 가위로 잘라. 그래서 이런 가위를 준비해서 이렇게.
우리가 조금 늦었지? 오, 봐봐.
요런 좋다. 이거 솎아서 겉절이 무쳐 먹자.
오, 오늘 김 겉절이 먹어야겠다.
이렇게 솎아.
속는 이렇게 어디를 이렇게 솎아야 되는 게 있나?
어디 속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많이 뭉쳐져 있는데 듬성듬성
이렇게 알타리무가 이렇게 커야 되니까.
무가 이렇게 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는 거죠.
얘 하나 더 해야 되겠다. 왜 이렇게 소심해? <laughs> 너무, 너무 소심하다.
많이 먹으려고. 막 엉켜있다, 이파리가.
얘를 같이 이렇게 다 뽑아버려, 이렇게. 응. 이 중에서도 이렇게 좀 약한 거, 좀 작은 거, 이런 애들 위주로 해서 좀 크고 튼실한 애들을 남겨줘. 여기는 꽤 많지가 않나?
왕겨 뿌려놔도 잘 되는데?
응. 여기다 해. 놔둬.
근데 열무하고요 똑같지 않아? 생긴 게?
그러게. 비슷하네. 위에 이파리는?
지금 상태도 뿌리랑. 응.
응.
한 대야 됐어.
응? 응.
와, 이걸 어떻게 다 무쳐 먹지?
김장해야겠는데? <laughs> 이거 어떡하냐? 저기 옆집 언니 불러다가 같이 해야겠네.
갖다 주고 묻혀달라고 그래. 솎는 거를 너무 늦게 늦게 솎았더니 얘가 옆에서 기대고 있던 애들이 하나씩 없어졌잖아? 막 쓰러져요.
너무,
그래서 얘를 솎아내고 여기다가 흙을 돋궈줘야 돼.
응. 안 쓰러지게. 좀 더 어렸을 때 했어야 되는 거잖아.
어렸을 때 해야지. 뿌리도 이게 잘 내리고 그런다는데,
우리는 뭐 지금이라도.
늦었지만은 지금이라도 해주면 더 좋겠지. 그리고 얘가 잘 되면은 얼마나 좋겠어요. 늦게 했는데. 근데 저기야 겉절이도 먹고.
아, 올해는 알타리 김치 좀 담아서 먹을 수 있겠다. 이렇게 잡아줘야지 바람이 불어도 이렇게 흔들흔들 안 하고. 그래서,
똑바로 섰네? <laughs>
이렇게 똑바로 서게. 웃자랐을 때 칼슘을 주라는 것 같던데?
칼 좀 뿌리자. 그 배추에다 뿌렸었지?
잠깐만, 오빠. 웃자랐을 때 특히나 이런 거를 더 해줘야 되겠네. 딱 잡아줘야 되니까. 알타리 무 지금 붓 끝나고 옆에 무 심었던 거.
이상하게 무가 자라면 뿌리가 이렇게 보여. 희한하더라고.
그니까.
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무리가 구부러질 거 아니겠어? 그럴 것 같아. 그래서 얘를 이렇게 좀 부술해갖고 똑바로 세워줘. 이렇게 뿌리가 안 보이게.
너무 많이 안 크고 적당히 커 있다면 이렇게 이제 솎아주고 붓을 해주면 좋다고 하니까 꼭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희는 좀 늦었지만. 네. 지금까지 늦은 알타리 무우 솎아주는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소풍온이었습니다.